예, 올해 교사 헌신 예배는 저희가 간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정말 오랜 시간 십수년을 변함없이 유치부 부장으로 헌신하시는 우리 이지연 집사님 나오셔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치부 교사 이지연 집사입니다. 제가 오늘 많이 떨렸나 봐요. <laughs> 묵도송을 플랫으로 쳐야 되는데 샵으로 쳐가지고 아까 이상하셨죠? <laughs> 제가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목사님께 간증을 부탁받고 그동안의 유치부 사역을 한번 돌아보았어요. 저희 아들이 3살 때 제가 교사를 시작했고 지금 대학생이 되었으니까 제가 한 16년 정도 교사를 했더라고요. 저희 유치부 사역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축복입니다. 저희는 다른 교육부서보다 아이들에게 상을 많이 받아요. 아이들은 참 예쁩니다. 선생님을 만나면 그게 한남이든 코스코든 <laughs> 저 멀리서 선생님 하면서 달려와요. 그리고 안깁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참 순수해요. 설교 시간에 그 새콤달콤 아시잖아요. 그거 하나 준다고 하면 답을 모르면서도 다 손을 듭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대답해요. 하나님, 예수님, 기도요. 그런데 신기한 건 거의 이 세 개 중에 답이 있어요, 항상. <laughs> 그래서 새콤달콤을 받습니다. 아주 기쁘게. 이렇게 아이들이 사랑스러운 저에게도 교사를 내려놓고 싶었던 적이 있어요. 그건 친정아버지 고 이무영 목사님께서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고 제가 장례를 마치고 돌아온 주일이었습니다. 저는 설교를 해야 되니까 <laughs> 교회에 와야 되잖아요. 근데 정말 오기 싫더라고요. <laughs> 무거운 마음으로 유치부실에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아이들이 하나같이 제게 뛰어왔어요. 그리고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그러면서 저를 꼭 안아주는 거예요. 저에겐 그 어떠한 위로보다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뻥 뚫렸던 <laughs> 가슴이 아이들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내가 그동안 이 아이들에게 많은 걸 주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참 많이 받고 있었구나 라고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 전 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을 만나주세요.
이 아이들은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지금보다 더 예수 믿기 어려운 마지막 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3살 믿음이 80까지 가도록 저희 교사들이 믿음의 씨앗을 열심히 심겠습니다. 아이들의 믿음이 잘 자라나 싹을 틔우고 또 열매를 맺도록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laughs> 힘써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젊은 믿음의 일꾼이십니다. 어린이와 아동부 사역의 열정 갑이신 우리 정문섭 안수 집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동부에서 교사로 섬기고 있는 정문섭 집사입니다. 먼저 제가 그 간증을 하기에는 너무 부족합니다. 예, 그렇지만 이 짧은 시간 동안 제가 그 교사로 같이 섬기면서 제가 느꼈던 거, 그다음 감사했던 거 몇 가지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저는 아이들, 특히 아동부 예배가 너무 좋습니다. 먼저 저희 아동부 찬양이 되게 뜨겁습니다. 저희는 율동 찬양, worship 댄스를 드리고 저희 아이들이 목소리가 너무 큰데요. 저희가 그 찬양을 드릴 때 정말 그거를 기쁘게 받아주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주님께서 진짜 그 기쁘게 받아주실 주님을 느끼고 저 또한 너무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께서 아이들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저희 깨달음을 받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 아이들에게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예수님께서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한 저희가 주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보통 말씀해 주시는데요. 정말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본적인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제 신앙을 돌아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제 신앙은 어른이라는 특권의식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매 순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게 신앙을 지키게 해달라고 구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 아동부 교사로 섬기는 동안 하나님께서 저를 항상 훈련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요즘에 정보화 시대라서 아이들이 너무 똑똑합니다. 성경적으로도 너무 지식이 많고 그 다음에 되게 이렇게 질문 같은 것도 이렇게 되게 이렇게 어려운 질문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선생님들께서 성경 공부를 준비 안 하시면 아이들이 단번에 이렇게 눈치를 챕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매주 저희가 진짜 성경 공부로 그 매주 준비를 해야만 합니다. 부족하지만 저를 사용해 주시고 항상 훈련시켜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제가 교사로 섬기는 동안 하나님께서 저를 자만하지 않고 순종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는 예전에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라 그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전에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여서 아동부 성경학교 여러 가지를 준비할 때 저의 생각과 저의 방법으로 준비했습니다. 또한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았을 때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계획하심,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지금은 저의 부족함을 주님께 고백하고 주님의 생각을 먼저 알기 힘쓰며 저희의 발에 등이 되시고 저희 길에 빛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삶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선생님분들과 같은 공동체 안에서 섬길 때 감사함을 느낍니다. 저희 선생님분들이 되게 여러 분이 선생님 계세요. 지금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 19살 분들 계시고, 그다음 영어권이 더 편하신 분들, 그다음 언어적인 문제도 있고, 저희가 다 다르지만 정말 저희가 각자 받은 달란트 갖고 주님 안에서 같은 사명으로 나아갈 때, 아, 이게 그렇게 주님 안에서 저희가 선을 이룬다는 것이 이 말이었구나, 저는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별히 저희 여름 성경학교 할렐루야 나이트 등 교육부의 헌금으로 많이 후원해 주시고 자원봉사자로 섬겨주시고 그리고 항상 기도로 힘써주시는 저희 모든 성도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최근 저희 유스가 영적으로 양적으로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로 인해서 수고가 많으신 우리 김지희 부장 권사님 나오셔서 간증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스그룹을 섬기고 있는 김지희 권사입니다. 제가 유스그룹을 섬긴 지가 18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유스그룹을 섬기고 또 지금까지 굉장히 열심으로 나름 그 모든 헌신과 최우선으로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그 오랜 시간 예수를 섬기면서 저에게는 하나님께 계속돼서 반복되는 하나님을 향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유스에서 내 열심이 더욱더 이것이 더 강해질 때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유스의 아이들의 생명을 자라게 하시고 또 성장케 하시며 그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소망했습니다. 하지만 그 오랜 시간 하나님께서는 제가 처음 출발했던 유스 그룹의 교사로서 출발했던 그 자리로 계속해서 그곳으로 저를 옮겨 가셨습니다. 반복해서 그 자리에 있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한 제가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진심으로 오랜 시간이 지나서 바로 로마서 10장 2절의 말씀에 너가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님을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의 열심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라고 생각했던 저에게 하나님은 오늘 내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이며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지혜임을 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유스를 향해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유스를 너무 사랑하시고 눈동자같이 지켜보아여 주시는 그것을 오늘 저희와 함께하는 유스그룹의 선생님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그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오늘 저희 유스그룹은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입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뻐할 때 상한 영혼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일들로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유스는 서로 뜨겁게 사랑하며 주 여호와만이 유스의 힘이 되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믿습니다. 그것을 향해 유스가 또 기도하며 말씀으로 함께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